오늘 8월 특새 첫날 이렇게 빗길을 헤치고 우리 또 새벽 연합 찬양대가 오늘 이 자리에 또 서셨습니다. 우리 주님께 삶을 드립니다. 또 나의 마음을 드립니다. 고백하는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서 오늘 하루 또 승리하는 거룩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해 우리 찬양대에게 감사합니다. 또 사랑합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크고 작은 기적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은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있다는 것이 기적이고요. 또 이러한 큰 위험과 재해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이 곧 기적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사람 보기에 큰 기적 또 작은 기적이 있을 뿐이지 하나님께는 과연 그렇게 기적의 구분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구별이 있을 수가 없고요. 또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또 길고 짧은 어떤 시간의 구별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의 디테일, 또 우리 하나님의 섬세함, 하나님의 스케일은 늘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이라는 것을 늘 깨닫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불가능한 일이어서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할 뿐이지, 여러분 하나님께 그게 무슨 특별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기적이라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 가운데 생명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적의 주체가 하나님이시요, 또 우리는 그 주체 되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갈 때 우리를 통하여 크고 놀라운 그 일들은 매우 자연스럽고 또 매우 하나님의 시간에 맞게 이루어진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엘리사가 살던 시대, 북왕국 이스라엘 시대에는 특별히 아람이라는 나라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혼내시고 또 연단시키시고 때론 괴롭게 하시고 또 훈련시키시는 그런 도구로 아람이란 나라가 사용되었습니다. 지금은 바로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시리아라고 부르는 그런 나라고요. 성경 곳곳에는 아람 다메스쿠스 혹은 아람 다메섹이라는 그런 표현이 쓰여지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어느 날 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점령할까, 어떻게 그들을 괴롭히고 공격할까 연구하다가 신하들과 함께 이런 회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뭐냐 하면 이 이스라엘의 왕과 군사들이 지나가는 곳에 우리가 거점을 마련해서 그곳을 지나갈 때 이놈들을 쳐버리자, 그렇게 계획하게 된 것입니다. 중요한 전략 회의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 8절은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조용히 몰래, 아무데 하니까 여러분 비밀이라는 거 아시겠죠? 조용히, 야, 우리가 거점을 마련해서 이스라엘을 치자, 이렇게 의논하게 된 것입니다. 엘리사는 지금 이스라엘 땅에 있습니다. 분명히 아람 왕과 그의 신하들이 계획한 이야기들을 엘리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이 회의의 내용을 모두 알고 이제 그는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의 왕에게 사환을 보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 10절의 말씀, 이렇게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한 것이요. 왕이여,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이곳 이곳. 아까 아람 왕은 어떤 표현을 썼죠? 아무데 아무데 이런 표현을 썼지요. 이곳 이곳을 지나갈 때 적들이 매복하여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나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것을 피하십시오. 그렇게 안내한 것입니다. 그 다음 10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잠시만요. 예, 10절의 말씀. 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여러 번 있었다는 거죠. 분명히 이쪽에서는 비밀 회의를 했는데 이쪽에서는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엘리사가 알게 되었을까요? 신기하지요. 뭐 당시에 무슨 녹음 능력이 있었겠습니까? 뭐 CCTV를 달아서 말까지도 다 소리가 들려서 적은 다음에 왕에게 보고했을까요? 여러분, 아마 엘리사는 이러한 나라의 중대한 위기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이 힘들고 혼란한 시대에 저는 무엇을 감당해야 합니까? 물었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지금 적이 그 아람 왕이 비밀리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기회를 보고 있다. 너는 이스라엘의 왕에게 가서 깨어서 그들의 전략에 무너지지 않도록 도우라. 여러분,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나를 오늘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내가 여기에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저의 몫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길을 안내해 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람 왕이 이 사실을 알고 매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니, 그토록 비밀리에 전략회의를 열고 작전을 세웠는데 항상 이스라엘에게 노출이 되어서 아무 일도 벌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아람 왕은 이제 내부를 의심하게 됩니다. 분명히 요놈들 중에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자가 있구나. 그래서 우리의 이 중요한 작전회의를 다 알리는 그러한 신하가 있구나. 그는 화가 난 채로 비밀 누설한 범인을 색출하는 작전에 들어가깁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엄중한 색출 작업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범인을 찾아내 보니 잡히겠습니까? 없지요. 우리 내부에서 그것을 알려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엘리사가 하나님께 물어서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을 뿐입니다. 신하 중에 똑똑한 신하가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어떤 영적인 능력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똑똑한 신하가 아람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laughs> 여러분, 신하가 지금 뭐라고 아람 왕에게 보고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왕이시여. 이것은 오직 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요. 이 선지자는 왕이 침대에서 하시는 말씀까지도 다 자신의 나라 왕에게 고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신하는 어떤 영적인 능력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도 우리의 영적인 힘을 감지합니다.
하나님의 운행하는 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분을 믿지 않지만 그분의 역사와 운행 가운데 이 모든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세상은 아는 것이지요. 바로 엘리사가 왕의 모든 이야기를 이미 다 알고 자신의 나라에게, 왕에게 보고하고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실은 그 아람 왕의 침실에서 이루어지는 말을 실은 누가 다 아신 겁니까? 어떻게 엘리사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사람의 침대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까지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모두 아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엇이 궁금하고 헷갈리고 혼돈하고 혼란할 때마다 하나님께 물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내해 주시는 대로, 가라 하시는 대로, 하라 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냥 그 일을 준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람 왕은 어떻게 할까요? 할 일은 하나지요. 뭐냐면 엘리사를 체포해라. 엘리사에 대한 체포 명령이 긴급 발동됩니다. 13절에서 14절입니다. 엘리사가 대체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그를 잡아오기 위하여, 체포하기 위하여 큰 군대를 동원하게 됩니다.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자, 엘리사 체포 작전이 시작됐는데 엘리사가 어디 있다고 파악이 됐습니까? 도단. 유명한 지역이죠. 도단에 엘리사가 머물고 있다는 첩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왕은 즉시 아람의 말과 병거와 수많은 군사들을 그곳에 급히 보내게 된 것입니다. 세상의 공권력이, 힘이 우리의 삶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제 엘리사는 도간에 든 쥐입니다. 왜요? 그 아람의 강한 군사가 바로 도단 성을 완전히 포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언제나 적의 공격 가운데 우리의 삶이 포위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그 자리에 서야 할까요? 위기잖아요. 우리가 이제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세상의 위협으로부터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날 밤에 엘리사의 사환이 이 도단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의 군사들을 보고 그는 넋이 나가버리고 맙니다. 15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엘리사의 사환도 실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의 이러한 위기 앞에서, 위협 앞에서, 위험 앞에서 우리는 모두가 두려움으로 떨게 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이제 어찌 해야 합니까? 그의 고백이 엘리사에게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엘리사가 바로 그때 이 위기의 순간에, 이 두려움의 순간에 엘리사는 진실을 그에게 말해줍니다. 16절 같이 읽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리라 하고. 이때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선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내리는 자들입니다. 엘리사가 말하죠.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 엘리사의 표현을 좀 쉽게 말하자면 이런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우리가 그들보다 많다. 우리가 그들보다 많다입니다. 세상의 숫자로 따져보면 그렇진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힘보다 그들의 힘이 더 셀 것입니다. 그들은 강한 군사입니다. 수많은 말과 기병과 군사들이 성을 이미 에워싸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이미 진 거나 다름이 없지요. 그러나 우리는 눈을 들어 우리 현실 너머에 있는 영적인 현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적의 말과 기병과 군사의 수만 볼 때 우리는 두려워 떨게 됩니다. 우리는 망하게 되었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그 너머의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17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laughs> 여러분, 사환은 이것을 못 봤거든요. 그런데 엘리사는 이미 그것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눈앞에 아람의 군대가 있었지만, 수많은 군대가 우리를 에워쌌지만, 우리는 망한 것이 틀림없는 것으로 보였지만, 엘리사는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보내주신 뭐를 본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불말, 불병거. 따라 하실까요? 불군사. 여러분, 아람도 똑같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앞에 뭐가 붙은 거예요? 불. <laughs> 여러분, 불이 붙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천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기도하자 사환의 영안이 열리게 된 거지요. 그리고 그는 우리 엘리사와 도단성을 둘러싼 하늘의 불말과 불전차와 불군사가 가득하게 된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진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이 바뀌는 줄 아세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눈이 열린다. 우리가 기도할 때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세상의 현실만 바라보던 눈이 열려서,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불말과 불전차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엘리사는 이미 이전에도 그것을 보았습니다. 언제 보았을까요? 바로 내 선생님이신 엘리야가 승천할 때 이미 보았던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기적들을 이미 이루어 주신 거예요. 우리만 잊고 사는 겁니다. 위기 때문에 앞이 캄캄하니까 적의 공격과 그들의 압박 때문에 우리는 눌려서 단지 못 볼 뿐입니다. 그러니 엘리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이 청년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미 엘리사가 보고 있었던 영적인 현실을 그의 사환 청년도 함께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후에 그 싸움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길게 장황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안 봐도 압니다. <laughs> 그것은 우리가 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군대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눈앞에 펼쳐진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왜요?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우리의 눈이요, 이 온 우주에 너무 큰 것은 우리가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보십니까? 못 보지요. 우리는 겨우 시력의 수준만큼 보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아무리 보려고 해도 너무 큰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너무 작은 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큰 것도 작은 것도 볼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의 귀는 너무 큰 소리도 들을 수 없고요, 너무 작은 소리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우리가 보지 못하던 것, 그것을 보게 되는 것, 우리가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되는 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보게 하시는 그것을 볼 수 있느냐, 그것을 들을 수 있느냐, 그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그 삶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를 오늘 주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영적인 것을 보아야 합니다. 보아야 할 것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며 내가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니구나 고백하며 삶의 위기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 인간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구나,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우리를 보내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담대하게 세상이 두려워 떨며 세상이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